바늘 결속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뒷부분을 보면 뚜껑을 열고 배터리를 장착을 합니다. 뚜껑을 닫고 좌측의 레바를 돌려보면 작동 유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늘을 오른손으로 끝부분을 왼쪽으로 가게 해서 침 세트라는 레바를 밑으로 내리면은 바, 빨간 점이 보입니다. 그 빨간 점은 스프링 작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늘을 그 위에 얹고 콩 눌러 넣으면, 눌러 넣고 손을 놓으면 바늘, 바늘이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줄을 왼손으로 잡고 뒷면에서 검지, 검지 손가락으로 잡은 다음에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이렇게 내, 내밀어서 옆쪽에 좌측에 보면은 갈라진 홈이 있습니다. 홈에서 통과를 시켜서 실을 바늘의 뒤쪽으로, 뒤쪽으로 가게 해서 이 우측의 레바 위에다가 얹어, 얹어서 앞으로 다시 감습니다. 다시 홈을 통과하여 이번엔 앞쪽으로, 앞쪽으로 해서 이 고리에다 고정을 시킵니다. 그 상태에서 왼, 오른손으로 다시 이걸 왼손 정말 줄을 잡고 이 레바를 작동을 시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 정도. 그리고 주의사항은 여기서 이 줄이 너무 길면 엉키기 때문에 요 줄을 잡는 줄을 요 정도 선에서 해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라바, 레바를 왼쪽으로 완전히 제껴서 딱 소리 날 때까지 제낍니다. 뒤에 있는 줄을 쭉 팽팽하게 딱 당겨주면 바늘 결속이 끝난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이 바늘 침 세트를 밑으로 내리면 바늘이 빠집니다. 빠지고 요 선을 빼면은 바늘 결속이 완전히 됩니다. 요거를 양쪽 손으로 잡고 강하게 다, 당겨주면은 완전히 완벽하게 바늘이 결속이 됐습니다. 사용.